안녕하세요. 이모티콘 작가 김아키입니다. 밴드 스티커샵에 이모티콘을 제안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밴드 이모티콘은 하루에 많아야 출시가 하나 두 개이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도가 높고 결과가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반응이 괜찮으면 나중에 무료화라는 게 되거든요. 무료화가 되면 수익이 확 올라간다고 해요. 그래서 꾸준히 제안을 해서 무료화가 될 때까지, 사실 예전에 밴드 제안하는 거 제가 영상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너무 오래 걸렸죠. 밴드 스티커샵이 한동안 제안을 받지를 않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다시 제안을 받는다고 들어서 저도 제안을 할 겸 제안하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이버나 구글에 밴드 스티커샵이라고 치시면 바로 누구나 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딱 들어오자마자 스티커 제작 가이드가 메인에 떡하니 보이죠? 애니메이션 스티커 테스트 컷 제작 가이드 총 8컷인데 멈춰있는 PNG 이미지 5컷, 움직이는 GIF 이미지 3컷 이렇게 제안만 하면 돼요. 밴드는 특이하게도 카카오나 OGQ 같은 경우는 24개를 다 제작을 해서 제안을 해야 되는데 밴드는 총 8컷만 있으면은 움티를 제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그려놓고 승인이 되면 나머지 컷을 그려도 되고요. 매우 좋죠. 그리고 멈춰있는 스틸 스티커 제작 가이드는 총 5컷, 멈춰있는 PNG 이미지 5컷만 내시면은 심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사이즈는 최대 370, 320 픽셀인데요. 이게 최대이기 때문에 이 사이즈를 넘지 않기만 하면 되고 정사각 이미지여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카카오톡에서 제안을 하셨다가 미승인을 받은 상품을 그냥 수정 없이 바로 밴드에 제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안하기 너무 편해요. 제안을 하고 승인이 되었는지 미승인인지가 메일로 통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승인이 되면은 상품을 본격적으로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제작이 다 끝나면은 출시가 되고 판매가 되겠죠. 밴드 스티커는 움티는 똑같이 24컷인데 특이하게도 멈춰있는 스틸 스티커는 좀 많아요. 개수가 40컷이에요. 애니메이션 스티커 24컷은 움직이지 않은 이미지로 24개에서 플러스 알파로 몇 개를 더 그려서 보내야 돼요. 총 출시되는 시안의 수는 24개이지만 24개보다 조금 더 많이 그려서 보내면은 담당자분이 24개만 딱 골라주시거나 이거는 좀 플랫폼의 특성상 조금 적합하지 않은 시안이니까 이렇게 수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이 옵니다. 카카오와는 달리 밴드는 담당자님과 작가가 같이 이모티콘 시리즈 하나를 만들어 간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이 멈춰있는 PNG 24컷이 다 픽스가 되면 그때부터 GIF 시안을 제작을 하는데요. 모든 모션을 만들어서 담당자님께 보냅니다. 그러면은 또 거기에 대한 피드백이 와요. 아, 이거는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라든지 요청이 오기도 하고요. 24개의 GIF가 모두 통과가 되면은 그때부터 최종 파일이라는 걸 제작을 하는데 APNG 파일로 최종 파일을 제작을 해야 돼요. 이 APNG 파일이 뭐냐면은 움직이는 모션이 들어가 있는 PNG거든요.
APNG 파일로 어떻게 제작을 하는지도 다 가이드를 보내주세요. 그걸 보고 열심히 따라하기만 됩니다. 그럼 이제 모든 게 완성이 돼서 출시를 기다리면 되는데, 보통 밴드에서는 승인이 되고 계약을 하는 시점에서 출시일을 잡아주시더라고요. 이미지 시안 제작은 언제까지 해주세요, GIF는 언제까지 해주세요, 이렇게 마감을 세세하게 다 정해주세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제작을 잘 해나간다면은 약 한 달 반 정도의 제작 기간이 걸리고요. 조금 더 걸릴 것 같다 이러면 얼마든지 밀어주세요 해도 아무렇지 않게 밀어주십니다. 그리고 스틸 스티커도 똑같은 과정인데요. 총 40컷인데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몇 컷을 더 보내면 피드백을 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수정이 오면은 그것도 2차 이미지 시안을 제작을 하고, 또 피드백이 오면은 고쳐서 최종 파일을 제작을 해서 출시를 하게 됩니다. 스틸 스티커는 모션을 만들지 않아도 되니까 조금 더 편한 면이 있지만 시안이 워낙 많아서 시안 짜는데 조금 더 빡세긴 하겠죠. 스티커 제안 방법. 자신이 그린 이모티콘이면 누구나 제안을 할 수 있습니다. 제안 모집 기간은 상시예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월요일 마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승인 메일이 통보가 되는데, 밴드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제안을 넣을 수 있고 승인, 미승인 통보도 딱 정해진 날짜에 오는 게 아니라 매번 다릅니다. 미승인 메일 같은 경우는 좀 빨리 오는 편이고요. 한 3일 만에 미승인 메일은 바로바로 통보가 되기도 하는데, 승인이 될 경우에는 조금 늦어지더라고요. 한 달 정도 아무런 메일이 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좀 승인에 가까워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 넘게 기다렸거든요. 거의 승인 메일을 받기까지는. 미승인 메일은 바로바로 오기 때문에 오랫동안 마음 졸이면서 기다리지 않아도 되겠죠? 이렇게 설명으로 보는 것보다는 직접 제안을 해보는 게 낫겠죠? 맨 위에 스크롤 올리시면 스티커 제휴 제안하기라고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제안을 할 수 있는 제안 창이 뜹니다. 스티커 타입에 보시면은 애니메이션 스티커, 스틸 스티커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애니메이션 스티커로 제안을 해볼게요. 밴드에서는 움직이는 이모티콘이 압도적으로 조금 더 잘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움직이는 이모티콘으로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스티커 명 설명은 좀 이따 쓰고 먼저 파일부터 첨부를 해볼게요. 이렇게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창을 클릭을 하면은 글씨가 메인인 메시지콘을 제안을 해보려고 해요. 보라색 고양이가 들어있는 메시지콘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GIF 3개, 멈춰있는 PNG 5개를 선별을 해서 업로드를 했어요. 요거는 카카오톡에다가 제안을 했던 미승인 받았던 이모티콘이고요. 360, 360 사이즈인데 그냥 그대로 올렸습니다. 사실 밴드에서는 존댓말에 좀 상냥한 이모티콘들이 승인이 잘 되는데 요거는 반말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가능성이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안을 해볼게요. 애니메이션 스티커 선택했고 스티커명 귀염뽀짝 냥냥 말풍선 이렇게 제목을 정했고, 알록달록 아기자기하게 꾸민 메시지가 담긴 말풍선 이모티콘입니다.
귀여운 고양이들은 검. 이렇게 스티커 설명을 단순하게 써줬습니다. 그리고 제안자의 이름과 전화번호, 이메일을 써야 돼요. 꼭 확인 잘하는 이메일 주소 써주시고요. 여기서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그냥 체크 동의합니다. 체크하고 이제 제휴 제안 보내기 하면은 제안이 되는 건데, 밴드 이모티콘 샵 제안은 내가 제안했던 목록들이 보이거나 열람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한번 보내면 끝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떤 시안을 보냈고 어떤 제목으로 보냈는지 나중에 기억이 안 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특히 승인메일 같은 경우는 막 한 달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데 한 달 뒤에는 사실 내가 뭘 보냈더라? 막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내기 전에 캡처를 해줄게요. 이렇게 캡처를 해서 하나 저장을 해놓으면은 나중에 확인하기 굉장히 편해요. 제휴 제안 보내기. 스티커샵 제휴 제안이 접수되었습니다. 그냥 끝납니다. 너무 간단하죠? 미승인일 경우에는 이렇게 메일이 와요. 다 똑같이 오는데 밴드 스티커샵에 제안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승인 메일이 오고요. 승인 메일은 이렇게 옵니다. 제안해주신 스티커가 승인되었습니다. 밴드 같은 경우는 스티커샵에서 판매 개수나 수익 현황 이런 것들을 알 수는 없고 익월에 메일로 판매 리포트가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달이 지나야지 내가 얼마나 팔렸는지 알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카카오 이모티콘에만 좀 많이 집중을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도 한번 제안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밴드 스티커샵에 제안을 한번 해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